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시간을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보성에서 열린 미스터트롯과 미스트롯의 가수들이 펼친 멋진 무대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박서진, 김의영, 강예슬, 소유미와 같은 트로트 스타들이 참여하여 우리에게 감동적인 노래와 이야기를 들려주었는데요. 그들의 공연을 함께 되돌아보며 그들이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와 감정을 느껴보겠습니다. 영상이 시작되면서 박서진은 꿀팁 꿀팁이라는 노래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기 시작합니다. 노래의 가사에서 그는 사랑과 인생에 대한 철학적인 메시지를 전합니다. 세상에 정답은 없다 는 말처럼 그는 인생의 어려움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고 사랑하며 살아가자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기쁜 날도 슬픈 날도 배울 게 많아 라는 가사처럼 삶에서 겪는 모든 감정은 결국 우리를 성장시키고 인생의 가치를 느끼게 만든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노래는 감동적일 뿐만 아니라 그가 전하는 진심이 담긴 메시지가 관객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그는 공짜를 좋아하지 말자 며 노력과 땀의 가치를 잊지 말고 살아가자는 교훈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실패와 고난이 찾아올 때도 희망의 끈을 놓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면 언젠가는 기회가 올 것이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죠. 김의영은 그의 무대에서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냅니다. 한때는 사랑했던 사람, 한때는 죽고 못 살던 사람 이라는 가사로 시작하는 그의 노래는 지나간 사랑에 대한 그리움을 담고 있습니다. 그는 사랑을 잃었지만 그 사랑을 되새기며 여전히 그 감정을 간직하고 있다고 고백합니다. 김의영의 목소리는 그리움과 아쉬움을 동시에 느끼게 하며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와 가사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가 부르는 사랑의 노래는 사랑을 떠나보낸 후에도 여전히 그 사람을 잊을 수 없는 마음과 그리움을 표현하는데 깊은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사랑은 떠났지만 오늘도 엉김없이 라는 가사는 사랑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을 떠나보낼 수 없고 여전히 마음속에 그 사람의 존재를 간직하며 살아간다는 깊은 감정을 전달합니다. 이 가사에서는 사랑의 끝자락에서도 잊을 수 없는 그리움과 후회를 잘 드러내고 있으며 이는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일으킵니다. 사람은 사랑을 잃고 나서도 그 감정을 쉽게 떨쳐낼 수 없고 그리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법을 알게 되는 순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의 노래는 그리움과 상실의 감정을 잘 표현하고 있으며 듣는 이로 하여금 과거의 추억을 떠올리게 만듭니다. 그의 목소리는 그리움 속에 묻어나는 애절함과 동시에 그 사람을 보내고도 여전히 마음속에서 그 사람과 함께 있는 듯한 느낌을 전달합니다. 이처럼 그의 노래는 단순한 이별의 슬픔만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랑에 대한 깊은 애정과 존경이 담겨 있습니다. 사랑이 떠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을 소중하게 간직하며 잊지 않겠다는 마음을 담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그런 감정을 소중히 여기며 사랑을 잃은 후에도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는 듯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강예슬의 등장으로 공연은 더욱 화려해집니다. 강예슬은 사랑스러운 그대라는 곡을 통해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표현합니다. 그녀는 그대는 나의 넘버 넘버원이라고 고백하며 그 사람을 얼마나 특별하게 생각하는지를 담백하게 노래합니다. 강예슬의 목소리는 그리움과 사랑을 넘나들며 듣는 이에게 사랑의 감정을 진심으로 전달합니다. 그녀의 노래는 그 사람을 향한 뜨거운 마음을 고백하는 듯한 느낌을 주며 사랑의 감정이 얼마나 순수하고 아름다운지를 강조합니다. 강예슬의 노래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메시지를 담고 있으며 그 사랑이 얼마나 깊고 진지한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대는 나의 넘버 넘버원 이라는 가사에서는 사랑하는 사람을 세상 그 누구보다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감정의 파도처럼 밀려들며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마음을 절절히 느끼게 합니다. 강예슬은 사랑의 감정을 숨기지 않고 솔직하고 진실되게 전달함으로써 이 노래를 듣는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합니다. 그리고 소유미의 무대가 이어지며 공연은 새로운 국면을 맞이합니다. 소유미는 평생 직장이라는 곡을 통해 사랑에 대한 변치 않는 결심을 노래합니다. 그녀는 너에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출근할 거야 라고 말하며 사랑을 실천하고 지킬 것을 다짐합니다. 이 노래는 단순한 사랑의 노래가 아니라 사랑에 대한 헌신과 책임감을 표현하는 노래입니다. 소유미는 사랑을 단순히 감정에 그치지 않고 그것을 일상처럼 꾸준히 지속해야 할 의무로 보고 있음을 노래합니다. 그녀의 노래 속에는 사랑을 지키기 위한 강한 의지가 담겨 있으며 사랑을 지속하려는 끊임없는 노력이 드러납니다. 퇴근 없이 매일매일 할 거야 라는 가사에서는 사랑하는 사람에게 헌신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소중히 여기겠다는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소유미의 목소리는 그 다짐이 진심으로 다가오는 듯하며 사랑에 대한 깊은 이해와 진지함이 느껴집니다. 그녀는 사랑을 일상의 일처럼 꾸준히 실천하며 매일을 함께 나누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의미라고 믿고 있습니다. 그녀의 노래에서 평생 직장이라는 직장에 대한 비유는 사랑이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헌신해야 하는 책임감 있는 관계임을 잘 보여줍니다. 이는 많은 이들에게 사랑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일깨우는 메시지가 될 수 있습니다. 소유미의 노래에서는 직장이라는 비유를 통해 사랑이 끊임없는 노력과 헌신을 필요로 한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녀는 사랑을 직장과 비교하며 사랑이 단순히 기쁨과 즐거움뿐만 아니라 지속적인 노력과 인내를 요구하는 것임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영원토록 콩내콩 행복할 거야 라는 가사에서는 그녀가 바라는 미래의 행복을 그리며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삶을 기대하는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 가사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나누고 싶은 행복한 미래를 그리며 사랑이 무엇보다도 중요한 가치를 가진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소유미의 노래는 단순히 사랑의 감정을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지키기 위한 노력과 헌신을 다짐하는 의미가 강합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사랑을 위한 결단력과 책임감이 담겨 있으며 사랑을 유지하려는 의지가 느껴집니다. 평생 직장이라는 제목은 사랑을 직장처럼 꾸준히 유지하고 노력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사랑을 위해 헌신하는 삶의 아름다움을 보여줍니다.